폐허 이후 도종환. 사막에서도 저를 버리지 않는 풀들이 있고 모든 것이 불타버린 숲에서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믿는 나무가 있다. 화산재에 덮이고 용암에 녹은 산기슭에도 살아서 재를 털며 돌아오는 벌레와 짐승이 있다. 내가 나를 버리면 거기 아무도 없지만 내가 나를 먼저 포기하지 않으면 어느 곳에서나 함께 있는 것들이 있다. 돌무더기에 덮여 메말라버린 골짜기에 다시 물이 고이고 물줄기를 만들어 흘러간다. 내가 나를 먼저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기 도종환. 새 한 마리 젖으며 먼 길을 간다. 하늘에서 땅끝까지 적시며 비는 내리고 소리내어 울진 않았으나 우리도 많은 날 피할 길 없는 빗줄기에 젖으며 남 모르는 험한 길을 많이도 지나왔다. 하늘은 언제든 비가 되어 적실 듯 무거웠고 세상은 우리를 버려둔 채 낮밤 없이 흘러갔다. 살다 보면 배지구름 걷히고 하늘 개는 날 있으리라. 그런 날 늘 크게 믿으며 여기까지 왔다. 새 한 마리 비를 뚫고 말없이 하늘 간다. 희망 로버트 프로스트.
희망은 인간의 메마른 마음에 꽃을 피웁니다. 그러나 일단 목적을 달성하거나 성공을 하면 이미 마음에 지닌 향기가 없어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인생이란 그것을 살아가기보다 오히려 꿈을 꾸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달, 김용택. 앞 산에다 대고 큰 소리로, 이 세상에서 제일 큰 소리로 당신이 보고 싶다고 외칩니다. 그랬더니 둥근 달이 떠올라왔어요. 사랑은 오스카 햄머스타인. 종은 누군가 그걸 울리기 전에는 종이 아니다. 노래는 누군가 그걸 부르기 전에는 노래가 아니다. 당신 마음속에 있는 사랑도 한쪽으로 치워 놓아서는 안 된다. 사랑은 주기 전에는 사랑이 아니니까. 유월의 시 정연복. 베란다 창문 너머로 매일 보는 초록 이파리들. 밑도 끝도 없이 날로 빛깔이 짙어간다. 남들이 눈치 못 채게 조금 조금 달라지는데도 어느 틈에 눈부신 진초록에 닿아 있다.
나의 삶, 나의 가슴도 저 싱싱한 생명의 빛으로 물들여야겠다. 다 당신입니다. 김용택. 개나리 꽃이 피면 개나리 꽃 피는 대로, 살구꽃이 피면 살구꽃 피는 대로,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그리워요. 보고 싶어요. 손잡고 싶어요. 다 당신입니다. 꽃구경 서덕준. 그 사람이 꽃구경을 간대요. 뭐가 좋아서 가냐 물었더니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말하더군요. 보고 있으면 행복해지잖아. 날 그런 눈으로 바라봐 준다면 잠깐 피었다 시드는 삶일지라도 행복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움 두 번째. 나태주. 가지 말라는데 가고 싶은 길이 있다. 만나지 말자면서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다. 하지 말라면 더욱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 그것이 인생이고 그리움. 바로 너다.
비 오는 날 마종기. 구름이 구름을 만나면 큰 소리를 내듯이 아 하고 나도 모르게 소리치면서 그렇게 만나고 싶다. 당신을. 구름이 구름을 갑자기 만날 때 환한 불을 일시에 켜듯이 나도 당신을 만나서 잃어버린 내 길을 찾고 싶다. 비가 부르는 노래의 높고 낮음을 나는 같이 따라 부를 수가 없지만 비는 비끼리 만나야 서로 젖는다고 당신은 눈부시게 내게 알려준다. 그리운 이름 배홍배. 흔들리는 야간 버스 안에서 울리지 않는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다 저장된 이름 하나를 지운다. 내 사소한 사랑은 그렇게 끝났다. 더듬거리며 차에서 내리는 나를 일격에 넘어뜨리는 가로등. 일어나지 마라. 쓰러진 몸뚱이에서 어둠이 흘러나와 너희 아픔마저 익사할 때, 그리하여 도시의 휴양한 불빛 안이 너희 무덤 속일 때 싸늘한 묘비로 일어서라. 그러나 잊지 마라. 묘비명으로 새길 그리운 이름은. 그는 정호승.
그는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을 때 조용히 나의 창문을 두드리다 돌아간 사람이었다. 그는 아무도 나를 위해 기도하지 않을 때 묵묵히 무릎을 꿇고 나를 위해 울며 기도하던 사람이었다. 내가 내 더러운 운명의 길가에 서성대다가 드디어 죽음의 순간을 맞이했을 때 그는 가만히 내 곁에 누워 나의 죽음이 된 사람이었다. 아무도 나의 주검을 씻어주지 않고 뿔뿔이 흩어져 촛불을 끄고 돌아가 버렸을 때 그는 고요히 바다가 되어 나를 씻어준 사람이었다. 아무도 사랑하지 않는 자를 사랑하는, 기다리기 전에 이미 나를 사랑하고 사랑하기 전에 이미 나를 기다린 자화상 김초혜. 오늘은 오늘에 빠져버렸고 내일은 내일에 허덕일 것이다. 결박을 풀고 집을 떠나려 하나 벗을 것을 벗지 못하는 거렁뱅이라.